안녕하세요. 평범한 수학 문제풀이 백쌤입니다. 오늘은 혼공수학 시리즈 초등학교 삼 학년 이 학기 열네 번째 시간 나눗셈 할 차례. 저번 시간까지 나눗셈 했죠. 두 자릿수 나누기 한 자릿수, 몇십 나누기 몇, 내림이 없는 거 있는 거, 그 다음 몇십 몇 나누기 몇, 그리고 나머지가 이제 있는 것까지. 그런데 우리 책에서는 여러 가지 어, 어, 내림이 없는 거 할 때 하는 방법, 그러니까 뭐 이래 앞에 있는 십의 자리 있는 숫자 몇 나누기 몇을 한 다음에 영을 써라, 뭐 이런 여러 가지 방법들, 문제마다 방법들이 달랐는데 그렇게 하지 말고요. 한 가지 방법으로, 한 가지 원칙으로. 왜? 나눗셈은 똑같은 숫자를 여러 번 빼는 거니까 언제까지? 더 이상 뺄 수 없을 때까지. 이 원칙을 가지고 한 가지 방법으로 계속 풀자 그랬지. 기억나죠? 그래서 그렇게 풀면 나머, 이제 나눗셈 우리는 모든 원칙을 다 배운 거. 기억나지? 오케이. 그러면 오늘 이제 확인, 한 번 더 확인 문제랑 실전 문제인가? 이런 거 이제 풀 텐데, 그거 하기 전에 교과서를 관찰하고 해석해서 문제 적용, 우리 책의 개념 부분을 관찰하고 해석해서 문제를 풀어봐야 돼. 문제를 어떻게 푼다고? 문제를 꼼꼼하게 읽고 개념을 생각하면서 읽고 말을 그대로 식으로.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 문제 풀어봅시다. 자, 육십 나누기 이 어떻게 가려요? 육에서 이 뺄 수 있나? 어, 있어. 몇 번 들어가? 이가 세 번, 이, 삼은 육. 빼면 영인데 아직 쓰지 말고요. 뒤에 거 내려와. 어, 여기 쓰려고 했더니 없어. 그러면 또 여기에 영을 써야 되겠지. 영, 그치? 어떻게? 여기에다 영을 쓰고요. 영을 쓰고 그 다음 내려올 게 있나? 없어. 이러면 끝. 다시 한번 칠에서 이를 뺄 수 있죠. 칠이 몇 번 들어갈까? 이가 세 번 들어가요. 육 빼면 일. 요 일이 이보다 작아야 된다 그랬지. 작아. 오케이, 맞았어. 그러면 항상 한 자리만 내려오는 거야. 요 하나만. 그러면 십에서 이를 뺄 수 있나? 있지. 그럼 십에 이가 몇 번 들어가? 다섯 번. 그러면 아직 영 쓰지 말고요. 내려올 게 어? 없네. 끝. 이렇게 해서 몫이 삼십오. 여기는요, 육에서 삼 뺄 수 있죠. 그러면 육에 삼이 몇 번 들어가? 두 번이요. 삼, 이는 육. 빼니까 없어지고 하나 내려오세요. 삼에서 삼 뺄 수 있나? 네. 몇 번 들어가? 한 번이요. 빼면 영. 끝. 이해되죠? 이제 빨리빨리 할 수 있잖아.
바로바로. 자, 너는요, 삼에서 삼 뺄 수 있네. 한 번 들어가요. 빼면 없어지고, 칠이 딱 내려와요. 칠에서 삼 뺄 수 있네. 몇 번 들어가요? 두 번이요. 삼, 이는 육, 빼면 일, 끝. 몫은 십이, 나머지가 일. 앞에 세 문제는 나머지가 없는 거. 여기는 나머지가 있는 거네. 얘는요, 사에서 이 뺄 수 있네. 두 번 들어가요. 빼면 없어지고 한 자리만 내려와요. 팔에서 이 뺄 수 있네. 네 번 들어가요. 끝. 오케이. 그 다음 너는요, 육에서 사 뺄 수 있네. 한 번 들어가요. 하나만 내려오세요. 이십에서 사 다섯 번 들어가요. 끝. 이렇게 하면 돼. 쉽죠? 오케이. 다음 팔십에서 나누기 사. 사가 두 번 들어가요. 빼면 없어져. 그 다음에 영이 하나 내려오세요. 영에서 사 뺄 수 있나? 없어요. 영을 쓰고 내려와야 되는데 없어. 끝. 구에서 삼, 오케이. 세 번 들어가요. 빼면 영. 그러면 하나 내려오고요. 구에서 삼, 세 번 들어가요. 없으니까 이제 끝. 이렇게. 여기는요, 한, 두 번 들어가요. 팔 빼면 없어지고 하나 내려오세요. 한 번 들어가요. 빼면 이, 하나 내려와야 되는데 없네. 끝. 그래서 몫과 나머지. 오케이. 자, 가로셈도요. 육십 나누기 육 똑같아. 어떻게? 가리는 거야, 이렇게. 육에서 육 몇 번 들어가요? 한 번 들어가요. 그러면 일을 쓰고요. 그럼 여기서 육을 쓰고 빼면 없지. 그럼 여기 영. 영에서 육 뺄 수 있어? 없어. 그러면 영. 끝. 이렇게. 마치 우리가 세로셈을 하는 것처럼 머릿속으로 이렇게 생각을 하는 거라고. 영에서 육 못 빼요. 그러면 영 하면 끝. 이렇게. 그래서 몫은 십이고 나머지는 없어요. 나누어 떨어진다. 오케이? 여기도요. 구에서 이를 뺄 수 있나? 네. 몇 번이요? 네 번 들어가요. 그러면 이, 사, 팔이지. 구에서 일 빼면, 구에서 팔 빼면 일. 그러면 영이 쭉 내려오지? 그러면 십에서 이를 뺄 수 있죠? 몇 번? 다섯 번. 끝. 이렇게 해서 이제 가로셈도 할 수 있다고. 아직도 헷갈리는 친구들은 어떻게 써서 확인. 네 번 들어가요. 영 하나 내려오고 다섯 번 들어가요.
끝. 오케이. 나누어 떨어지는 애들. 너는요, 어? 너도 나누어 떨어지겠네. 요런 건 쉽지. 칠에서 칠 뺄 수 있죠? 한 번 들어가요. 칠에서 칠 뺄 수 있죠? 한 번 들어가요. 끝. 너는요, 어? 얘는 이제 나머지가 있네. 사에서 사 뺄 수 있어요. 한 번 들어가요. 구에서 사 뺄 수 있어요. 두 번 들어가요. 사, 이, 팔이니까 구에서 팔 빼면 일. 그래서 나머지 일 요렇게 써주면 된다고. 그래서 얘가 몫이 되고요. 얘가 나머지가 되잖아. 기억나죠? 이렇게 나머지 없는 애들은 그냥 몫만 써주면 돼. 알겠죠? 오케이. 그럼 너는요, 구에서 삼 뺄 수 있죠? 몇 번 들어가니? 세 번. 육에서 삼 뺄 수 있어요. 몇 번 들어가니? 두 번. 끝. 나머지가 없어. 너는요, 팔에서 이를 뺄 수 있나요? 네, 몇 번? 네 번. 오에서는요, 두 번 뺐는데요. 나머지가 일이 남아요. 끝. 할 수 있겠습니까? 네, 이렇게 선생님처럼 할 수 있을, 할 수 있게 될 때까지 연습하세요. 알겠지? 오케이. 그러면 실전 문제. 요것도 조금 빨리 해서 한번 풀어봅시다. 계산해 보시오. 단순한 계산 문제는 빨리 풀을게요. 오에서 이 뺄 수 있어? 몇 번? 두 번 들어가요. 그러면 영이 하나 내려오고 십에서 이를 빼면 네, 다섯 번 들어가요. 이렇게. 너는요, 두 번, 한 번, 끝. 너는요, 삼에서 삼 뺄 수 있죠? 한 번. 그럼 영을, 영이 내려왔어? 영에서 삼 뺄 수 있어요? 없어요. 그럼 영 쓰면 끝. 오에서 오를 한 번 뺄 수 있고요. 칠에서 오를 한 번 뺄 수 있는데요. 나머지가 두 개 생겨요. 이렇게. 할 수 있겠죠? 오케이. 다음 이 번. 빈칸에 알맞은 수를 써넣으시오. 팔에서 사를 뺄 수 있어요. 몇 번 들어갈까? 두 번. 또 팔이니까 두 번. 끝. 여기도요. 구에서 삼을 뺄 수 있어요. 몇 번 들어가니? 세 번. 팔에서 삼은요, 뺄 수 있는데 두 번 들어가요. 그리고요, 나머지가 얼마? 팔에서 육을 빼면 나머지가 이, 요렇게 되겠지. 할 수 있겠습니까? 어, 요거는 세로셈을 한번 써줘 볼까? 구십팔 나누기 삼은요, 삼, 삼은 구 빼면 없어지니까 하나 내려와요. 삼, 이, 육 해서 이게 몫이 되고요. 너가 나머지가 되겠지. 삼십이와 이.
할 수 있지요? 오케이. 우리 친구들 혹시 너무 빨라서 아니면 잘 이해가 안 돼서 모르겠다 하는 친구들은 어떻게? 언제든지 댓글 다세요. 선생님이 다시 천천히 설명해 줄 거야. 자, 사 번. 잘못 계산한 곳을 찾아 바르게 계산해 보시오. 그랬어. 자, 어, 얘는요. 선생님이 항상 가리고 하라 그랬는데 안 가렸어. 무슨 말이냐면 여기 딱 가리고요. 육에서 오를 뺄 수 있나 확인해야 되는데 그걸 확인 안 하고요. 여기다가 한 번을 쓸 수 있었잖아. 그치? 그걸 확인 안 하고 그냥 무조건 오, 구, 사십오 했잖아. 그렇게 되면 뭐, 뭐가 틀린다? 나머지가요, 얘보다 큰 수가 나오면 안 된다고. 작은 수가 나와야 된다고 항상. 그치? 똑같은 수가 나와도 안 되고. 그래서 여기서부터 틀렸죠? 그러면 바르게 계산하면 육에 오가 들어가요. 어, 몇 번 뺄 수 있어요? 네, 한 번 뺄 수 있어요. 오, 일은 오. 그럼 육에서 오 빼면 일. 하나가 내려오세요. 십에서 오를 뺄 수 있죠? 몇 번 들어가요? 두 번. 요렇게 할 수 있겠죠? 오케이. 다음 오 번. 몫이 가장 큰 것을 찾아 동그라미 표하세요. 너는요, 얼마일까? 이, 이는 사, 그 다음에 영에서 못 빼니까 요렇게. 이, 사, 팔, 영에서 못 빼니까 뭐 요렇게. 육, 일은 육, 영에서 못 빼니까 요렇게. 몫이 가장 큰 건 사십. 그 다음 육 번. 몫의 크기를 비교해서요. 동그라미 안에 부등호, 부등호, 부등호 또는 등호를 써놓으세요. 여기는 어떻게 될까? 칠에서 오를 한 번 뺄 수 있어요. 그러면 이, 십이 되니까 네 번 뺄 수 있어요. 이십에서 오를 네 번 뺄 수 있어. 너는요, 이에서 오에서 이를 두 번 뺄 수 있고요. 이제 십에서 이를 다섯 번 뺄 수 있어요. 너가 이렇게 크게 되겠지. 이해됩니까? 오케이. 다음. 어떤 수를요, 칠로 나누었을 때 나머지가 될 수 없는 수, 선생님이 계속 말하고 있죠. 나머지는요, 나누는 수보다 작아야 된다고. 같아도 안 된다 그랬어. 작은 수 합격, 작은 수 합격, 합격, 합격. 똑같은 수 안 된다고요. 큰 수도 안 되고 같아서도 안 돼. 같으면 한 번 더 뺄 수 있다는 소리. 더 이상 뺄 수 없을 때까지인데 뺐는데 똑같은 수가 나오면 어? 한 번 더 뺄 수 있겠네. 이게 나누기. 알겠죠? 오케이. 다음.
사탕 오십오 개를요, 한 명에게 다섯 개씩 나눠주려고 합니다. 상황을 생각하세요. 내가 사탕 오십오 개 가지고 있어. 한 사람한테 너 다섯 개, 너도 다섯 개, 너도 다섯 개, 너도 다섯 개. 그러면요, 몇 명한테 나눠줄 수 있니? 오십오 개를요, 다섯, 다섯 개씩 나눠주세요. 그러면 몇 명? 열한 명이 되겠지요. 오에서 오를 한 번 빼고요. 오에서 오를 한 번 뺄 수 있어요. 그래서 열한 명. 열한 명한테 다섯 개씩 나눠주면 오십오 개가 되겠지. 그래서 나누기의 짝꿍은 곱하기. 십일 곱하기 오를 해보세요. 오십오가 나오지요? 이러면 맞는 말. 이렇게 해서 얘 확인하는 방법은 나눗셈 제일 마지막 단원에 있었잖아. 우리 저, 저번, 저번 시간, 나눗셈 첫 시간 할 때 목차 봤었지요. 그래서 맞는지 확인하는 방법 아직 우리 안 배웠지만 이렇게 나누기랑 곱하기는 짝꿍이야. 거꾸로 확인할 수 있어. 알겠습니까? 오케이, 다음. 네 변의 길이의 합이 팔십 센티미터인 정사각형의 한 변은 몇 센티미터입니까? 자, 우리가요, 한 번에 식을 만들 수 있으면 제일 좋지만 안 되면요, 일단 문제를 읽으면서 말을 그대로 식으로 만들으라고. 봐봐. 네 변의 길이의 합이 팔십 센티미터인 정사각형. 정사각형은 네 변의 길이가 똑같죠. 한 변이 얼마인지 알아볼라. 아직 몰라. 모르면 네모. 네모에다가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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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모를 더했더니 팔십 센티미터래. 네 변의 길이의 합이 팔십 센티미터. 어? 똑같은 숫자를 여러 번 더한 게 곱하기, 네모 곱하기 사가 팔십 센티미터라고요. 이해되지? 어, 이렇게 말을 그대로 식으로 써보라고. 이때 한 변의 길이는 몇 센티미터입니까? 이 네모를 구하래. 어떻게 하면 되겠어? 우리 방금 말했죠. 나누기랑 곱하기랑 짝꿍이라고. 그치? 똑같은 걸 네 번 더해서 팔십이 돼야 돼요. 어떻게 하면 될까? 팔십을 사로 나누면 되겠지. 똑같이 네 개로 나누면 되잖아. 이게 나누기잖아. 그쵸? 그러면 똑같이 네 개를 더한 게 곱하기. 어떤 걸 똑같이 네 개를 나눈 게 나, 똑같이 네 개로 이렇게 뭐라고 그럴까? 나눈 거? 똑같이 네 개로 분해하는 게 나누기. 그치? 똑같이 네 개로 나눈 게 나누기. 그쵸? 그래서 얘는 얼마가 될까? 이십이 되겠지, 이십. 팔십 나누기 사. 사, 이, 팔, 영 쓰고요. 영에서 사 못 빼네. 영. 이렇게. 이해되죠? 오케이.
네모 안에 들어갈 수 있는 두 자릿수는 모두 몇 개? 자, 그러면 너가 얼마인지 먼저 확인해야지. 칠에서 칠을 한 번 뺄 수 있고요. 영에서 칠을 못 빼요. 구에서 오를 한 번 뺄 수 있고요. 그러면 사십이 되지. 사십에서 오를요, 여덟 번 뺄 수 있어요. 십보다 크고 십팔보다 작은 수 몇 개 있을까? 십일, 십이, 십삼, 십사, 십오, 십육, 십칠. 십팔은 안 되니까. 그쵸? 그래서 총 일곱 개. 자, 우리 이거 숫자 세는 방법도 알려줄게. 우리 누구보다 크고 누구보다 작다 할 때 숫자 세는 방법은 큰 숫자에서요, 작은 숫자를 빼. 그런 다음에 한 개 더 빼면 돼. 무슨 말인지? 십팔에서 십을 빼요. 거기서 하나를 더 빼면 일곱에 칠이 나오잖아, 칠. 오케이? 만약에 여기랑 여기 둘 중에 같다라는 표시가 있으면, 예를 들어서 네모가요, 이번에는 십보다 크거나 같아요. 그리고 십팔보다 작아요. 이거거나 또는 네모가요, 십보다는 큰데요, 십팔보다 작거나 같아요. 그러면 이럴 때는 어떻게 세면 되냐면 십팔에서 십을 빼면 끝. 큰 거에서 작은 걸 빼면 끝. 그럼 얘는 몇 개? 얘네들은 둘 다 여덟 개가 되는 거야. 여기는요, 십, 십부터 세는 거야. 십, 십은 포함하니까. 십일, 십이, 십삼, 십사, 십오, 십육, 십칠. 어, 여덟 개 맞지요? 십팔은 들어가면 안 돼. 얘는요, 십일부터 세는 거야. 십일, 십이, 십삼, 십사, 십오, 십육, 십칠, 십팔까지. 십팔은 들어가야 돼. 얘도 여덟 개 맞지요? 요렇게 세는 거. 이해됩니까? 그 다음 마지막. 이번에는요, 두 개가 다 들어가. 네모가요, 십보다 크기도 하고 같아도 돼요. 그리고 십팔보다 작기도 하고 같아도 돼요. 그러면 어떻게? 여기서 여기를 뺀 다음에 하나 더 해주면 돼. 아홉 개가 되는 거야, 아홉 개. 십, 십일, 십이, 십삼, 십사, 십오, 십육, 십칠, 십팔 요렇게. 이해됩니까? 두 개 다 포함이 안 되면 뺀 다음에 하나 더 빼주고요. 둘 중에 한 군데가 포함이 되면 그냥 빼면 되고요. 둘 다 포함되면 뺀 다음에 하나 더 해주면 된다고. 이게 자연수 숫자 개수 세는 방법. 알겠습니까? 오케이. 다음 십일 번.
귤 육십육 개와 감 서른여섯 개, 바구니 세 개에 귤하고 감을 각각 똑같이 나누어 담으려고 합니다. 한 바구니에 담는 귤과 감은 모두 몇 개인지 풀이 과정을 쓰고 답을 구해보시오. 먼저 귤 육십육 개를요, 바구니 세 개에 나누어 담으려면요, 나누기 하면 되지. 육십육 개를요, 세 개의 바구니에 나누어 주세요. 그러면 한 바구니에는 스물두 개가 들어가지요. 앞에 귤이라고 쓸 걸 그랬다. 귤. 그 다음에 감은요, 한 바구니에 서른여섯 개가 있으니까요, 얘를 세 개의 바구니에 나누어 담으면 한 바구니에는 열두 개가 들어가겠지요. 끝. 그러면 한 바구니에 담는 귤하고 감은 모두 몇 개? 그러면 귤이 스물두 개 더하기 감이 열두 개 하니까요, 총 서른네 개가 되겠지요. 이해됩니까? 그래서 서른네 개 이렇게 쓰면 되겠지. 오케이. 좋습니다. 십이 번. 세 장의 수카드 중에서요, 두 장을 골라서 만든 가장 큰, 가장 큰 두 자릿수와 남은 한 장의 수카드로 나눗셈을 만드세요. 그럼 일단 먼저 나눗셈을 만들어 볼까? 가장 큰 두 자릿수니까 십의 자리는 육, 일의 자리는 오, 그리고 남은 한 장의 카드는 삼. 그 다음에 몫하고 나머지도 구해보세요. 육에서 삼을 뺄 수 있어요. 몇 번 들어가니? 두 번. 오에서 삼은요, 뺄 수 있는데 한 번밖에 못 들어가요. 그러면 나머지가 이가 되겠네. 끝. 오케이. 다음 십삼 번. 한 상자에 열두 개씩 들어있는 지우개가요, 다섯 상자. 어? 그러면 지우개가 몇 개 있을까? 한 상자에 열두 개씩 다섯 상자. 열두 개, 열두 개, 열두 개, 열두 개, 열두 개. 십이 곱하기 오. 그쵸? 그러면 총 지우개가 육십 개가 있네. 학생 한 명한테 지우개를 네 개씩 나누어 준다면 육십 개의 지우개를 나눠주면 되겠죠. 육십 개의 지우개를요, 네 개씩 나눠주면 몇 명한테 나눠줄 수 있을까? 육에서 사를 뺄 수 있네. 몇 번 들어가? 한 번. 그러면 육에서 사 빼면 이. 영이 내려오니까 이십. 이십은 사가 몇 번 들어갈까? 다섯 번. 그래서 열다섯 명한테 네 개씩 나눠줄 수 있네.
할 수 있겠죠? 요런 말을, 이 표현들을 그대로 식으로 쓸 줄 알아야 된다고. 오케이? 우리가 나누기 계산만 할 줄 안다고 수학이 끝나는 게 아니라요. 어떤 상황에서 나누기를 써야 되는지, 어떤 상황에서 곱하기를 써야 되는지, 이걸 아는 게 중요하다고요. 오케이? 그래서 말을 그대로 식으로 쓰는 연습을 계속 하세요. 자, 마지막 십사 번. 연필 일흔아홉 자루를요, 일곱 명한테 똑같이 나누어 주려고 합니다. 남는 것이 없이, 남는 것이 없도록 똑같이 나누어 주려면 연필은 적어도 몇 자루가 더 필요합니까? 그러면 원래 일흔아홉 자루를 일곱 명한테 나눠 주려고 해요. 그러면 원래는 한 사람한테 칠에서 칠을 뺄 수 있죠? 한 번. 구에서 칠을 뺄 수 있죠? 한 번. 그러면 하나, 둘, 셋. 즉 나머지가 이가 생겨요. 두 자루가 남아. 그치? 그런데 남는 게 없도록 똑같이 나누어 주고 싶대. 이게 안 생기게 나누어 주고 싶대. 그래서 더 필요하대. 그러면요, 선생님이 시작할 때도 얘기했는데 나누기는 뭐다? 똑같은 숫자를 여러 번 빼는 거야. 언제까지? 더 뺄 수 없을 때까지. 그쵸? 그게 나누기라 그랬잖아. 그래서 또 나머지가 될 수 없는 건 나누는 숫자보다 항상 작아야 된다고 이 얘기했죠. 그 다음 또 나머지가 얘랑 같아도 안 된다고. 같으면 한 번 더 뺄 수 있다라는 뜻이라고. 이해되지? 그러면 이 나머지가 얘랑 같으면, 즉 여기가 지금 이가 남았는데요. 여기서 다섯 개를 더해서 나머지가 칠이 된다면 여기서 한 번 더 뺄 수 있겠지. 그쵸? 그래서 가장 작은, 적어도 했으니까요. 최소한 다섯 자루가 더 있으면 얘를 한 번 더 뺄 수 있어. 무슨 말이냐면 여기다가 다섯 자루를 더 해주면요, 팔십사 자루가 되겠지. 그러면 얘를 칠로 나누면 열두 자루씩 나눠줄 수 있어. 일곱 명한테 열두 자루씩 나눠줄 수 있다고. 그런데 만약에 이거보다 더 많아. 여기다 칠을, 즉 여기다가 열두 자루를 더, 더 해주면 십이를 더하면 얼마가 될까? 구십, 구십, 십이, 구십일이 되겠지. 그럼 얘를 칠로 나누면 칠, 일은 칠, 칠, 삼, 이십일에서 한 사람한테 열세 자루씩 나눠줄 수도 있어. 그쵸? 그래서 이 나머지를 칠이 되게 만들어주는 숫자를 계속 더해줄 수 있어. 오케이? 그런데 적어도 몇 자루가 더 필요하냐니까 일단 다섯 자루만 있으면 완성이 되는 거지.
이해됩니까? 그래서 다섯 자루만 더 있으면 똑같이 하나도 안 남고 나눠줄 수 있어. 그런데 거기에서 일곱 자루 더 더해서 열두 자루가 있어도 되고요. 거기다 일곱 자루를 또 더해서 열아홉 자루가 있어도 되고요. 거기다 일곱 자루를 또 더해서 스물여섯 자루가 있어도 돼. 그래도 나머지가 안 생기고 똑같이 나눠줄 수 있어. 그런데 문제에서 적어도 몇 자루 했으니까 제일 조금 더 해도 되는 다섯 자루만 더 있어도 똑같이 나눠줄 수 있다고. 오케이? 그래서 이 나머지랑 나누는 수의 관계들 잘 알아두세요. 알겠습니까? 요게 사실은요, 이 원리를 그대로 고등학교 때도 한다고. 뭐 나머지 정리라는 이름으로 배울 텐데, 나누는 식이요, 이 나머지가 나오는 식이요, 이 나누는 식보다 차수가 낮아야 된다, 이런 말 배울 건데, 그건 이제 고등학교 때. 오케이? 그래서 원리가 똑같다. 알겠습니까? 오케이. 우리 친구들 오늘은 조금 길게 했네. 나눗셈 한다고 고생하셨고요. 나눗셈은 뭐다? 똑같은 숫자를 여러 번 빼는 거다. 언제까지? 더 이상 뺄 수 없을 때까지. 요거 항상 기억하세요. 오케이. 그러면 오늘도 고생하셨습니다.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